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성전자 포케이 QLED TV 칠십오 인치가 역대급 할인 중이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선호도가 가장 좋은 고퀄리티 TV 제품으로 리뷰 만점 판매량 일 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포케이 upscaling은 물론 이상적인 시청 환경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에이에스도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칠십오 인치 TV를 구매 예정이시라면 이 제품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한정 특가로 할인 기간이 매우 짧은 편이라 서둘러서 구매하셔야 합니다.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링크 클릭하셔서 할인 정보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 제품의 가격 할인 정보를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쿠팡에서 스탠드형이 기존 판매가 이백일만 이천 원에서 십팔만 원 출고 가이나와 십팔 퍼센트 즉시 할인 롯데 국민 삼성 카드 할인 적용하여 백사십이만 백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무려 오십구만 원 할인된 가격으로 역대급 할인입니다. 이 제품의 구매 적정가는 백오십만 원 이하일 때는 매우 효율적인 가격으로 구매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가격이 백오십만 원 이상일 때는 조금 기다리셨다가 백오십만 원 이하로 내려왔을 때 저렴하게 구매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저 역시 구매하기 애매한 할인으로 판매가가 백오십만 원 이상일 때는 구매 권장 영상을 올리지 않습니다. 이 제품은 삼성전자 직배송으로 희망배송일 예약이 가능하고 도서산간 배송비 무료는 물론 사다리차 및 폐가전 수거도 무상으로 지원하고 있으며 삼성전자 전문기사가 직접 배송하여 설치하고 사용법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립니다. 삼성 QLED TV 제품은 삼성의 혁신적인 엘이디 백라이트 기술로 따뜻하고 청명한 느낌의 색감을 더욱 선명하게 구분해줍니다. 퀀텀 프로세서 포케이 라이트는 어떤 콘텐츠를 감상하든 포케이 upscaling은 물론 이상적인 시청 환경을 제공합니다. 퀀텀 에이치디알의 dynamic tone mapping을 통해 장면에 맞게 색상과 대비를 정밀하게 조정합니다. 십억 가지의 색상을 표현하는 quantum dot 기술로 밝기 정도에 상관없이 정교한 색상을 구현합니다. Smart calibration 기능은 영상 전문가가 보정한 것과 같은 정확한 색감을 구현합니다. 가상의 상향 채널 오디오를 통해 쓰리디 서라운드 사운드로 입체적이고 역동적인 생동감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Q-Symphony 기술로 TV와 사운드바의 소리가 하나의 스피커처럼 어우러져 입체적인 사운드를 구현합니다. 콘텐츠 유형별로 실시간 장면 분석에 기반해 가장 최적화된 사운드를 구현합니다. 첨단 기술을 담고도 얇고 슬림한 디자인 덕분에 거실 방 안 어디에 두어도 예술 작품처럼 공간에 조화롭게 어우러집니다. 캄테크 기술 적용으로 가까운 거리에 있는 우리 집 삼성 디바이스들은 한 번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 삼성 TV 플러스로 지금 인기 있는 방송부터 관심 있는 분야의 콘텐츠까지 다양하게 준비된 채널에서 골라볼 수 있습니다. 삼성의 독자적인 모션 라이트 기술로 장면의 모션을 자동으로 예측 보정하여 정확하고 부드러운 화면을 구현합니다. 설치 공간에 딱 맞게 스탠드의 높낮이를 조절하여 최적의 시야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솔라셀 리모트는 뒷면에 태양광 패널을 탑재하여 스스로 충전되고 마이크가 내장되어 목소리만으로 간편하게 조작할 수도 있습니다. 요즘엔 단 몇 시간만 해도 할인 행사가 종료되는 경우가 많은 편이라 가급적 빠르게 구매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지금까지 삼성전자 포케이 유에이치디 QLED TV 칠십오 인치의 역대급 가격 할인 정보와 성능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신제품 소개는요, 물론이고 적당한 할인이 아닌 구매하기 적합한 역대급 가격 할인 정보만 지속적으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초반 왼쪽 상단 유료 광고 포함 표시는 광고 협찬을 받은 것이 아니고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구매했을 때 소정의 수수료를 제공받는 것으로 제품은 제가 엄선한 것이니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현명한 선택에 도움이 되셨다면 제 채널에 자주 찾아와 주시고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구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